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강원대학교 안에서 다양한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강원대학교 안에 보고, 듣고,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그러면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강원대학교 중앙박물관입니다. 중앙박물관은 나래관 맞은편에 있는데요. 미래광장과 연적지 사이로 올라오면 바로 보입니다. 강원대학교 중앙박물관 전시실은 2층부터 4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2층에는 강원대학교 역사관, 의병사료실, 특별전시실이 있고 3층에는 고고역사실, 4층에는 민속자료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강원대학교 중앙박물관의 2층, 3층, 4층에 있는 전시실에서는 상설 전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먼저 2층 강원대학교 역사관에는 강원대학교의 역사와 발전상을 조명할 수 있는 각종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의병사료실에는 한말의 강원도 의병활동과 북한강 유역의 위정척사파 유생들에 관련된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3층의 고고역사실에는 선사시대 유물과 삼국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의 고고유물, 금속, 도자 공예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4층의 민속자료실에는 주로 조선시대부터 근대에 이르기까지의 생활용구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강원대학교 중앙박물관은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무료로 관람이 가능하고 법정 공휴일, 토요일, 일요일에는 휴관합니다. 강원대학교 중앙박물관에서 강원대학교와 강원도의 역사에 대해 보고 직접 느껴보는 것은 어떨까요? 다음은 백령 스포츠센터입니다. 백령 스포츠센터는 강원대학교 동문에 위치해 있으며 백령 스포츠센터 안에는 피트니스실, 체조실, 무도실, GX룸, 수영장이 있습니다.
먼저 수영장입니다. 수영장은 철저한 수질 관리와 수중 로봇 청소기 도입으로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는데요. 백령 스포츠센터 수영장은 1월부터 2월 말까지 시설 개선 공사를 실시하므로 3월부터 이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피트니스실입니다. 피트니스실에는 최신식 웨이트 기구 등 53여 종의 다양한 헬스 기구를 보유하고 있어 운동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수영장과 피트니스실의 이용요금과 이용시간은 강원대학교 체육진흥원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백령 스포츠센터에는 체조실과 무도실, GX룸도 있는데요. 학생들의 실기 수업을 진행하고 각종 프로그램을 진행하기도 하는 공간으로 학내 구성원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령 스포츠센터에는 매달 진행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시간표, 장소, 금액은 백령 스포츠센터 인스타그램과 강원대학교 체육진흥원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고 방문 또는 온라인으로 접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강원대학교의 학생들은 물론 춘천시의 문화생활을 책임지고 있는 백령아트센터입니다. 백령아트센터는 강원대학교 정문에 위치해 있으며 오페라를 비롯한 대규모의 공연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확인해보러 갈까요?
듣던 대로 굉장히 큰 규모네요. 1600석으로 강원도 공연장으로는 최대 규모라고 합니다. 며칠 전에는 여기서 가수 잔나비의 전국 투어를 이곳에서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핫한 공간인지 몰랐어요. 강원대학교 안에 있는 만큼 이곳에서 강원대학교의 여러 행사들도 진행하는데요. 학위 수여식이나 입학식과 같은 큰 행사들도 모두 이 백령아트센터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백령아트센터의 다양한 공지사항은 홈페이지를 통해 안내하고 있습니다. 백령아트센터에 대해 궁금하시다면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자, 여러분, 이렇게 강원대학교 내에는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곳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강원대학교 곳곳을 둘러보신다면 다양한 문화생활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강원대학교에서 즐거운 학교생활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